<laughs> 이거 보드 왜 이래요?
예전에 어떤 개가 물었어요.
어떤 게요?
거기까지. <laughs> 어떤 강아지가 물어서. 하지만 캐치서프는 <laughs> 개한테 물려도 재활용이 가능합니다. 아직 하나도 문제 없어요, 타는데.
아유,
일단 보여드릴게요.
좋네요. 네, 보여주세요 한번.
예, 브라더.
<laughs>
제가요. 파도, 파도!
파도! 이 나간 거 아니에요?
인중 박았어요. <laughs>
<laughs> 어.
인중 박아가지고 여기 아파. <laughs>